안녕, 난 화성이야. 오늘은 내 나에게 물이 있었던 이야기를 소개할 거야. 먼저 물이 형성된 시기를 알아봐야겠지? 약 사십삼억 년 전쯤에 물이 생겼어. 삑! 호기혜성 폭격! 그렇구나. 삑! 어허허허허허허허. 삑! 오 이런. 삑! 비비비비. 올림푸스 몬스 메리너스 협곡. 아... 증발 흑관. 아... 대기가 없어졌어. 괴물. 예, 자, 내 모습이 된 거야. 이것은 내 위성들이야. 내가 이 위성들을 어떻게 포획했는지 알아볼까? 오! 아, 화성이다. 가족이다. 나에 대한 모든 것은 위키백과나 거기서 찾아봐줘. The end.